자, 장희의 신청곡 이승철의 말리꽃 바로 들어갈게요. 헤이즈 큐리야 미안해. 노래 끊겨서. 저작권 때문에 그래. 그래서 언니는 바로 지워야 돼. 이승철의 말리꽃. 여 배울까? 아, 나 미치겠다.
미치겠다, 미치겠다.
슬비 언니 너무 고마워요. 이슬비님이요. 방송 연장하고 20만 원을 후원해 주셨어요. 오늘 그럼 30만 원을 후원하신 거예요. 미친 거 아니야, 언니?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? 감사합니다. 이슬비님, 이슬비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 큰 손이야, 큰 손. 아, 그만큼 언니 그 돈뿐만이 아니라 저를 많이 도와줬어요. 그동안. 제가 이제 싸가지가 없어서 그렇지, 싸가지 없는 저를 많이 도와줬어요. 감사합니다. 슬비 언니 고마워요. 사랑해, 언니. 언니 덕분에 연장을 했어요. <laughs> 아니, 언니는 후원 안 해도 제가 연장해요. 물심양면 도와주셔서. 자, 다음은 보아방님 씨고 현아의 트러블 메이커. 자, 이슬비님이 후원해주신 거를 다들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인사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. 우리 방 그런 문화가 안 돼 있어. 후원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줬으면 좋겠어. 남한테 이거 10,000원, 100원도 주기 쉬운 거 아니에요.